예, 이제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림으로 수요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 찬송가 39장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리의 방패와 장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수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직 여러 여건과 형편상 함께 모여서 또 같은 공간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다 할지라도 각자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예배 자리를 꼭 지키며 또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부으시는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를 겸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시련 속에서도 더욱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사 말씀을 받게 하시고 또 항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하셨사오니 답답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참 하나님께 부끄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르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대로 행한 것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옵시고, 그러한 부분들을 회개하며 또한 슬퍼하며 이제 깨닫고 더욱더 성숙한 믿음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회가 혼탁한 때, 이 혼탁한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날마다 고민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날마다 고민하고 성찰하며 이런 혼탁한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우리의 행실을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껍데기 신자가 아니라 정말 알곡 신자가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날마다 말씀 앞에 조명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비우게 하옵소서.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과 또 능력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배를 위해서 수종드는 귀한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두고 계획하시고 또 원하시는 그런 선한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당신이 원하시는 뜻을 실현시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성도들이 참 어렵고 또 힘들게 느껴지는 믿음의 시련, 즉 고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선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때로 종종 고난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가벼운 고통일 수도 있고 또 아주 괴롭고 힘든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대로 바울에게 고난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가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성경은 묘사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바울이 많은 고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씩이나 주께 간구하였지만 그 가시는 여전히 존재하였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시를 통해서 바울을 능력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또 바울은 약할 때 강함이라는 고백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얻기 위한 과정이고 또 은혜 받을 기회라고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있고 또 이것을 믿는 것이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성도들이 고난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예루살렘 밖으로 흩어져 있는 유대인 공동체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야고보는 제일 먼저 흩어져서 믿음으로 많은 시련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기쁘게 여길 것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그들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다. 한두 가지 시험이 아니라 많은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처음 독자들이 받는 시험은 이방인의 경멸도 있었고 동족의 약탈도 있었고 또 강도의 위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정말 정신적인 고통과 육체의 고통을 겸해서 많은 시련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시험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때로는 몹시 견디기 어려울 때도 있었고 심지어는 이 시험 때문에 목숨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이런 혹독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독자들을 향해서 야고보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참으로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올 때, 또 너희들이 시련 중에 있더라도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 시련에 대해서 아주 소극적이고 이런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아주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기쁨과 감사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인한 시련, 어려움을 당할 때 왜 기뻐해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이런 시험들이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라고 야고보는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 시련의 유익이 제일 먼저 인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을 때에 온전히 기뻐하고 감사로 받아 누려야 할 이유는 하나님이 이 시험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내라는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연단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인내의 유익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 다 연약한 존재들이고 참 부족한 사람들인데 인내를 그렇게 반기지 않습니다. 인내라는 것이 참 쓰고 쓰고 참 쓰지 않습니까? 그 인내를 누군들 좋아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다 사실 조급함이 있습니다. 저도 그럴 것이고, 기도 응답이나 축복이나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재촉하는 그런 또 버릇이 있고, 또 어떤 시련이나 어려움이 오면 빨리 그것이 종료되기를 원하지 인내를 배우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시련 속에서, 이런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이냐, 그것을 헤아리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기보다 빨리 나에게 닥친 이 현상이 빨리 좀 종료되기를, 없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하는 그런 조급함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믿음의 시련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통 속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야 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고통이 빨리 가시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 시험을 담담히 이렇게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믿음의 시련을 주시고, 또 각자 그 시련의 패턴이 다 다를 것입니다만 믿음의 시련을 주시고 또 그 시련을 잘 견디는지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기도 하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도록 인내하는 훈련을 하게 하시고, 또 이런 인내를 통해서 또 어떤 단계에 도달할 수 있느냐 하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4절에 보면 이 인내의 결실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런 인내라는 것들을 우리가 연단받고 훈련받으면 어떤 열매를 얻을 수 있느냐 하면, 이런 인내의 훈련을 잘 겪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역에 결코 부족함이 없는 온전하고 적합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인내의 훈련을 잘 받았을 때 결국 하나님의 사역에 부족함이 없는 온전하고 적합한 믿음으로 사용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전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일꾼이 되기를 다 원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일 먼저 인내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아 기다리는 이런 훈련, 인내의 훈련을 겪었을 때에, 또 그 인내의 훈련을 잘 패스했을 때에 좀 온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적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 가운데에 믿음의 시련을 당하고 있으면 우리가 찾아가서 함께 기도해주고 또 함께 위로해주고 이 권면해줄 때에 이 말씀으로 기도하고 권면해주고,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믿음으로 잘 극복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더 큰 일꾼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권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이 시험이 주는 유익이 인내임을 설명하고 나서 이런 믿음의 시련 속에서 가장 필요한 삶의 자세가 이 지혜를 구해야 된다고 연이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인내를 말씀하고 나서 또 지혜로 바로 넘어갑니다. 이것은 시련을 당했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얄팍한 세상의 어떤 그런 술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이런 시련과 고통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 믿음의 안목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련당하고 고통당했을 때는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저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옵소서. 지혜를 달라고, 판단하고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다. 이 후히 주신다는 것은 넉넉하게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혜가 바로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지혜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게 되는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시련 속에서 막 우왕좌왕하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좀 이렇게 어수선하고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모든 성도들이 잠잠히 기도의 자리에 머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공동체에게 영으로 임재해 주셔서 지혜를 주시고 또 이 지혜를 통해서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보게 하시고 또 통찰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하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닙니다. 어떤 술법이 아닙니다. 위로부터 허락하시는 신령한 지혜, 이 지혜가 있어야 명철한 분석을 할 수 있고 현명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도 이런 지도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명철한 분석과 현명한 판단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일꾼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지혜를 얻기 원하십니까? 기도하십시오. 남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찾아다니고 누구를 찾아가서 기도를 받고 누구를 찾아가서 뭘 물어보고 구하고 그렇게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도를 하되 올바르게 기도해야 된다고 야고보는 가르칩니다. 지혜를 구하라고 말해놓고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 6절과 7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 시련이 왔을 때에 우리가 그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올바른 방법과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한데 야고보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사실 믿음으로 구하는 것은 의심하지 않는 것이니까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것은 기도의 절대적인 조건입니다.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것인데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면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약속을 확신하고 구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는 하나님 약속에 대한 신뢰죠. 당신이 말씀하신 그 말씀 부여잡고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어떤 기도도 응답되지 않습니다. 응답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의심하는 자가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8절에 의심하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여러분, 두 마음을 품고 있으면 의심하는 사람입니다. 의심이라는 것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양쪽에서 저울질하는 거잖아요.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신앙과 불신앙 이 양쪽에서 헤매는 마음의 상태를 바로 의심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의심하는 자는 6절 말씀처럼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는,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움직인 것 같지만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심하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또 7절에 얻기를 생각조차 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는 자, 의심하는 자는 얻기를 생각조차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를 원하시죠? 하나님 약속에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뭐 정치 지도자들이야 표 때문에 왔다 갔다 할지라도 뭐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가 왔다 갔다 하죠. 주일 되니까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뭐 그들은 그들 방식대로 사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 백성들은 왔다 갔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왔다 갔다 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만 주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혜를 얻고 문제가 해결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시험이 무엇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환경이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지금 힘든 어떤 시련, 또 고난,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지금 대처하고 있는가? 그 시험을 맞이하는 나의 삶의 자세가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의 조명을 받는 겁니다. 야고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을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맞이하라. 이것은 마귀가 죄와 유혹으로 몰아붙이는 어떤 유혹이 아니고 믿음으로 인한 시련, 어려움, 고통입니다. 이런 시험을 기쁘게 맞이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험을 축복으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시험 뒤에 허락해 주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시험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도록, 이 난코스를 통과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움직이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뭐 신령한 사람 찾아가서 기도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린아이나 누구든지 당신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과해 보지 않은 이런 미성숙하고 어린 사람을 당신의 사람으로 사용해 보신 적이 없습니다. 고난을 무서워하고 회피하는 그런 나약한 사람을 하나님은 일꾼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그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배울 줄 알고 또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맡기시고 이 공동체를 맡기시는 것입니다.
고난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믿음의 시련을 주시고 그 시련을 통해서 연단받게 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높이 들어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시험 속에서 낙담하지 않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하며 지혜를 얻고 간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인한 여러 가지 시련과 고통을 맞이할 때가 있는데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야고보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험 뒤에 허락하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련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런 시련 속에서 인내를 잘 겸비하여서 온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342장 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예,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림으로 수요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